오늘 이 시간 가장 소중하고 아름다운 그대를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대의 아름다운 미소가 나를 설레게 했고 사랑한다는 것이 행복하다는 것을 알게 해 주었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가장 소중하고 멋진 그대를 남편으로 맞이합니다. 기쁘고 즐거울 때뿐만 아니라 힘들고 지치는 순간에도 언제나 곁에서 사랑으로 함께하고 싶습니다.
신뢰할 수 있는 말과 행동으로 당신이 나를 믿고 의지하며 평생을 함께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또한 서로의 꿈을 응원하며 행복한 가정이 될 수 있도록 당신과 함께 발맞춰 발전하겠습니다.
두 사람이 하나가 된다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서로의 차이를 인정하고 있는 그대로의 당신을 존중하며 늘 한결같은 마음으로 함께하겠습니다.
새로운 시작에 선 이 순간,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서로의 인생에 더없이 좋은 동반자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양가 부모님과 여기 모인 소중한 분들 앞에서 약속합니다. 2023년 5월 20일 신랑 김진수,
신부 전방숙.
결혼이란 부모로부터 완전한 독립을 뜻하고 스스로의 행동에 더더욱 책임과 의무가 있음을 명심해야 할 것이다. 또한 결혼과 동시에 가정이 형성되는 것이므로 이 가정이 행복하고 아늑하고 좋은 일이 계속 생겨나는 화수분이 되도록 만들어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나는 너희들에게 두 가지만 당부하고자 한다. 첫째, 후회 없도록 미리 준비하거라. 주자 십회운이라는 것이 있다. 중국 송나라 주자가 한 이야기로서 사람이 살아가면서 가장 후회를 많이 하는 것 10가지를 뜻한다. 이 중 두 가지를 언급하면 젊어서 부지런히 배우지 않으면 늙어서 후회한다. 편할 때 어려움을 생각치 않으면 실패한 뒤에 뉘우친다는 말이다. 그러므로 기생으로 살지 말고 섭생으로 살아가야 한다. 자기 몸을 너무 귀하게 아끼면 일찍 망가지고 적당히 몸을 사용하여 몸이 편하지 않게 하는 것이 강건하게 오래 사는 길이다. 즉 젊을 때 자기 개발에 노력하고 아껴 쓰고 건강관리 등을 잘 해야 한다는 것이다. 둘째, 서로 상대방을 이해하며 살아가야 한다. 오해가 생기면 감정이 생기고, 감정이 생기면 짜증이 생기고, 짜증이 생기면 갈등이 생기기 때문에 근원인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대화로서 잘 풀어야 한다. 통즉불통이요 불통즉통이라는 말이 있다. 동의보감에 나오는 용어로서 피가 잘 통하면 통증이 생기지 않고 피가 통하지 않으면 통증이 생긴다는 의미인데, 이것을 부부 관계에 적용하면 서로 소통이 잘 되면 행복하고 소통이 되지 않으면 갈등이 자주 생길 수 있으니 매사 서로 소통을 잘하여 오해가 생기지 않도록 해야 행복한 가정을 꾸려 나갈 수 있다고 생각한다. 이상 두 가지를 잘 지켜서 행복한 생활을 하기 바란다.
부모로서 우리가 아이들에게 바라는 것은 서로의 어려움을 감싸줄 줄 알고 아픔을 다독거리면서 오늘 잡은 이 두 손을, 이 마음을 늘 간직할 것입니다. 조금 전 양가 친지 및 하객 여러분을 모신 자리에서 신랑 김준수 군과 신부 전방숙 양이 백년하로를 하여서 고락을 같이 할 부부가 될 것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양가 가족을 대표하여 두 사람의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 증인 앞에 엄숙히 선포합니다.